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5년 희망찬 새해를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연장해 주시고 새해 소망을 주셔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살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새해 첫날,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새해에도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서 어떤 기도를 올려드려야 할지 알게 하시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은 요동하고 들려오는 지구촌의 소식들은 고난과 슬픔뿐입니다. 끊이지 않는 전쟁의 소식과 기아와 질병, 재난의 소식들로 새해부터 암울한 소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라적으로도 혼란스럽고 어지럽습니다. 이 땅에는 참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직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만이 참 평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불확실한 일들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의 고백을 듣습니다. 어둠의 권세들은 믿음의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주여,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거할 곳이 아님을 알기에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두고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새해에는 기도하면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푯대를 삼아 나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꿈이 아닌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올해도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소원과 비전을 이루어 드리는 새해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권세를 받은 자로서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이 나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푸른 초장으로 안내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하나님의 막대기와 의로 위로하시고 안내하시고 안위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와 우리 가정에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누림을 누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아버지이시다. 가장 좋은 분이시다. 좋은 일이 반드시 준비되어 있다.
그를 찾는 자에게는 반드시 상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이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친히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모든 성령의 선물과 누림을 누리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긍휼함을 베풀어 주옵소서. 대통령 탄핵으로 나라가 어지럽고 정치권이 혼란스럽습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가 뽑은 대통령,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통령 탄핵이 기각이 되게 하사 국민들이 유리 방황하지 않고 분별함으로 기도하며 나오게 하옵소서. 대통령의 잘잘못보다 이 나라의 안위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하시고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확실하게 회복되어 통일한국을 이루어 마지막 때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는 새해가 반드시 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실 길을 기쁨으로 준비하는 이 나라 이 백성 한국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 또한 성령을 받아 성령님의 지배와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가정 가운데 재정도 건강도 주님 쓰고 남고 흘려 보낼 수 있는 물질로 채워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업장과 일터 되게 하시고 결혼을 앞둔 자녀가 있다면 주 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배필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을 꾸리게 하시고 진학을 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이 있다면 저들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영광 올려드리는 삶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호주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복에 복을 더하시는 해가 되게 하시며 이 나라와 민족, 교회 가운데에도 늘 풍성한 감사가 넘치고 주님의 소원을 성취해 드리게 하옵소서. 변치 않는 영원한 복음 가운데 삶을 살아내는 복된 우리 가정 되게 하옵소서. 2025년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